잘 사는 것, 그리고 잘 죽는 것에 관심이 있다면 이 이야기에 주목해 주세요. 유발 하라리의 지혜는 단순히 기술이나 코드를 넘어섭니다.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함께 이야기해 봅시다. 하라리는 경고합니다. 기술만으로는 더 나은 세상을 보장할 수 없다고요. 에이아이와 정보 네트워크가 발전하면서 우리는 새로운 위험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가짜뉴스, 신뢰 상실, 심지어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권리까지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단순히 더 똑똑한 기술이 아닙니다. 더 현명한 선택입니다. 웰다잉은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의 존엄성과 자기 결정권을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사회적 신뢰, 투명성, 그리고 우리 모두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오늘 내리는 선택이 우리가 어떻게 살고 어떻게 죽을지를 결정합니다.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가요? 네이버 블로그에서 웰다잉 문화연구소를 검색해 보세요.